네, 안녕하세요. 양한나입니다. 오늘도 김종하 선배님과 함께 할 텐데요.
네. <laughs> 반가 반가.
아리, 어, 저희, 저희 반가 반가 사인 있잖아요.
네네네.
아리, 해주세요.
<laughs> 아, 또 저의 신곡을 또 힘주, 힘주니까 한번 한 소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아싸리랑 아싸리랑 맛있는 건어물을 소개하자.
아싸리랑, 어,
아무리 슬퍼도 힘이 들어도 건어물을 씹으면 힘이 나지요.
아, 건어물을 씹으면 힘이 난다.
<laughs> 네네네네.
어, 개사까지.
오늘 그 이 전통시장에서 왔는데 어디서 온지 아시죠?
네. 네, 간석 자유시장. 인천의 간석 자유시장에서 가장 건어물 맛집으로 유명한 어, 풍성 건어물과 함께합니다.
에? 음. 네, 풍성 건어물에서 풍성한 우리 건어물을 몇 개만 가져왔는데도 꽉 찼어요. 다 가져올 수가 없으니까.
네, 하나씩 좀 먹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사실 건어물은 먹어봐야 제맛이죠?
일단 일단 건어물 좋아하시죠?
네,
이게 간식으로도 좋고 특히 이 맥주 안주로 또 쏠쏠한 요새 집에 있는 시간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집에 있을 때 이거, 이거
네, 가족끼리 또 간단하게 배가 좀 약간 뭐 약간 뭐 안주가 좀 배는 부른데 뭔가 좀 궁금하다 할 때 이 간식으로도 좋고 안주로도 빼놓을 수 없는 게 천연 안주잖아요.
맞아요. 저 또 이 안주에 이 저기 저는 좀 네, 네.
건어물. 음. 건어물이 종류가 좀 왔는데 어떤 건어물을 좋아해요?
저요?
음.
저는 쥐포, 황태 이런 거 좋아하고 황태 이제 버터 발라가지고 후라이팬에 구워 먹는 거.
쥐포? 음, 몸에 좋은 거 좋아하시네. 제대로 또 드실 줄 아시네.
네.
일단 그 황태라니까 이 속초. 야, 이거 착한 먹태.
음.
여기 황태 비슷한 거죠. 지금 가진 것 중에.
네네네. 네.
일단 이거 팩이 아주 진공팩으로 잘 돼 있어요. 이게 건어물이.
어, 이거 저희 먹어봐도 되나요?
음, 한번 맛 봐야죠 일단.
어, 맛, 맛 볼까요?
예. 일단 여기서 뜯, 뜯으면 되는 거죠 이게. 아, 여기 위가 뜯는 건가? 음, 어디냐? 아, 그거 요거는 국 끓이는 용이니까 이게 요거 요것만 팩이 안 돼 있구나 요거.
어.
요럴 때는 이, 이를 또 사용해야 돼. 아이, 이거 참.
아이고.
요거는 일단은 그 일단 그 속초에서 착한 먹태인데 한번 빼봐요.
어, 뭐, 와, 양 너무 많다.
예, 아, 맛을 봐야 돼, 맛을. 자, 맛을.
저희가 이렇게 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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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맛을 봐야 돼. 먹태 좋아하신다니까 맛을 봐요.
네.
일단. 음.
음, 이건 구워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일단 그 센 거네 보니까 구워서 마요네즈 간장 해가지고 딱 찍어 먹으면 한상이지.
음, 맞아요.
음, 그냥 씹어도 그 황태의 맛이 우러나오네 벌써.
배고프신 건 아니시죠?
음, 배는 조금 고파.
아, 여기 하나씩 다 먹어볼 거 아니죠?
<laughs> 음, 근데 속초에서 또 우리 국산이네.
음.
딱 보니까 맛있네.
요즘에 막 집에 갑자기 사람들 오고 하면 왜 마른 안주 같은 거 있으면 내주면 너무 좋잖아요.
음.
그래서 손님 갑자기 올 때 마른 안주 같은 거 냉동실에서 꺼내서 좀 이렇게 해주면 뭔가 집에 좀 뭐 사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맞아요.
급할 때 손님이 갑자기 왔을 때 뭐 할 게 없어.
음,
건어물 비켜놓으면은 이건 그냥 팩으로 돼 있기 때문에 보세요. 다들 지퍼백으로 돼 있어. 보면 보세요.
음,
이게 지퍼백으로 돼 있어서 먹을 때만 살짝 먹고 다시 또 막아 놓으면은 아주 그냥 오래동안 아주 싱싱하게 먹을 수가 있죠. 이게.
맞아요.
음, 음, 그냥 먹어도 되네 이거.
음.
살짝 구워서 먹어도 맛있고. 음, 간이 돼 있네 이거는. 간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거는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유통기한 이런 게 거의 없잖아요.
이게 구, 이게 구워가지고 요 상태도 안주로 훌륭한데 어때?
기니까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먹어보니까 어때요?
좀 너무 맛있는데요?
음,
아니 꼭 뭐 술안주가 아니더라도 평소에 그냥 간식처럼 먹을 수도 있고.
숯불 향이 있네 이게.
음.
음, 야, 그러니까 이걸로만 먹어도 되지만 또 간식용으로 또 안주용으로 이거 하나 딱 갖다 놓으면 그냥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오, 밖에 자주 못 나가잖아.
맞아요.
가족, 가족들이랑 간단하게 먹을 때, 손님이 급하게 왔을 때 그냥 딱 꺼내놓으면 맥주 안주는 딱 좋고 아이들 간식.
맞아요. 딱이에요. 이건 뭐지? 옆에 있는 거?
요것도 건어물인데 이건 뭐냐? 아귀, 아귀.
오.
오, 아귀. 이거 아귀도 한번 맛을 봐야 돼요. 자, 한번 꺼내봐요.
짠.
오, 참 큰 거 고르셔. 음. 이게 건어물이 다 맛이 다르지만,
음, 이건 그 지퍼네.
음, 음.
큰 지퍼, 그쵸?
야, 요런 건어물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여기에 마요네즈 간장 딱 해서 이렇게 버무려서 딱 먹으면 또 맛이 또 배가 되죠.
소스 왔어요. 이거 이게 섞어서 먹는 건 이거 좀 고수들인데.
음, 음.
나 뭐랑 먹지?
요것도 요것도 괜찮아.
궁금한, 아니, 뭐랑 먹지?
마요네즈 괜찮고.
헉!
음.
이거 대박.
뭐예요?
오징어 입.
음.
오징어 입 모아놓은 거.
오징어 먹다 보면은 그 입 있죠, 입. 그것만 또 구워서 먹는데 요건 또 어, 요것만 따로 해놨네.
오징어 입만 모아놨어요. 오, 되게 특이하다.
음, 이거 데쳐서 먹는 건가? 음.
조리법이.
조미 건어포인데 일단 지퍼백으로 돼 있어서 무조건 한번 손으로 다 할 수가 있었어요.
음.
야, 특이하네. 입 모양 한번 보여주고. 음.
오징어 입만 따로 모아놓은 건 엄청 신기하다.
그러니까 아, 조미 건어포인데 먹어봐요. <laughs> 그 뼈 잘 빼고 먹어야 돼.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네.
얼마나 맛있길래? 음, 간이 딱 맞네. 와, 그 앞에 그 입이니까 그 안에 뼈가 있어.
음. 음.
그거 입, 그거 조심해야 되고.
뼈만 빼고.
이건 딱 되네. 음, 야, 이 안주 아주 여러 가지 골라 먹는 재미가 있네요.
음. 저는 오징어 입을 따로 먹, 이렇게 신경 써서 먹은 거 처음이에요.
음. 양한나 씨가 꼭 오징어 입을 먹어야 돼.
말을 많이 하니까.
우리는 입으로 이렇게 많이 하잖아.
선배님도 많이 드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같이 나눠 먹자고. 야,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기분 풍성한데 요 색깔이 정말 오색찬란해.
음. 이게 내 스타일.
어, 요게 또 말린 거 아니에요, 채소를 갖다가.
음.
야, 이게 보세요. 와, 이게 또 채소를 갖다 말려놓으면 또 안주로 먹기가 편하고 이게 상하지가 않으니까 너무 좋아.
맞아요. 네.
한번 맛을 볼까요? 이거 호박 같은데?
음.
와, 맛있다.
너무 간식으로 너무, 이것도 여기서 파는 건가?
아, 어, 그지, 그지. 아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특히 또 아이들 먹어도 되지만 이거 또 칼로리 높아가지고 못 먹는 사람들 이거 채소 이게 말려놨으니까 오, 괜찮네.
음. 너무 좋아요, 이거는. 왜냐면, 네.
맛있죠?
저는 이게 문제는 뭔지 알아요?
음.
순삭이 이거 한 번에 내가 다 먹어요.
아, 손 대면 안 되니까.
이건 멈출 수가 없어. 네. 근데 이건 또 몸에 좋으니까 내가 합리화시키면서 다 먹는 거야.
음. 야, 이게 말려놓으니까 저 호, 음.
너무 맛있다. 이거 하나만 드셔보세요. 제가 아까 다 먹었어요.
음.
맛있죠?
이거 호박도 좋아하는데 말려놨어.
이건 뭐지? 비트인가?
와, 비트 비트. 호박, 비트, 뭐, 뭐 이거 뭐지?
음! 이게 뭐길래 이건 이렇게 맛있지, 이거?
아스파라거스 그런 건가? 말려놔가지고 다 맛있네요. 음, 당근도 있어. 아이들 뭐 당근 카레 하려면 당근 빼는데 요거는 스낵 같아.
음.
천연 스낵. 와. 요새 살찌는 거 걱정하고 여러 가지가 몸에 안 좋은데 이거 천연이니까 전혀 안주로 손색 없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주전부리 할 때 딱 좋네.
우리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먹는 거 맞죠?
그죠? <laughs> 그럼
왜 이렇게 쑥 줄어들었지?
저절로 손이가 손을 멈출 수가 없어.
아, 이거 너무, 이게 약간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이렇게 그 자연의 맛 그대로 말려놔서.
와. 음. 여기 또 제가 좋아하는 누룽지도 또 있어.
아, 누룽지를 무슨 이렇게 예쁘게 말렸지?
이야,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이거 뭐냐? 이거 방송을 해야 되는 거지? 먹방 수준인데 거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그 과자.
방정, 방정, 누룽지,
그 팔각정 그 과자 뭐죠? 이름?
와플,
아니요. 그 여러분 이 팔각정 과자 그 아십니까?
팔각정 과자가 있어서.
이름?
봉지 이렇게 돼서 그 맛인데.
음. 와, 이거 저 누룽지 좋아하거든.
누룽지인데 이렇게 맛있지?
옛날에 또 어르신들 특히 누룽지 딱 감아서 밥 푼 다음에 마지막 누룽지 싹 긁어가지고 설탕 딱 뿌려가지고 먹는 거.
설탕 뿌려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설탕 뿌려져 있어.
맛있다. 음, 달콤해.
야.
그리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입에 딱 들어가는 그 크기예요.
음.
음.
딱 한 입에 쏙 넣을 수 있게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어르신들 또 저 같은 사람들은 안주로 간식으로 그냥 주전부리로 딱이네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을 것 같고, 왜 운전할 때 막히고 막 이러면은 막 배고프고 막 당 딸리고 이러거든요.
와우. 이런 게 음.
이런 거 하나 놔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야. 이런 것도 또 씹으면은 이 건어물 같은 거 차에 놓고 씹으면 졸릴 때 이걸 또 뇌를 자극해가지고 잠을 쫓아.
음. 맞아요.
아, 괜찮네. 야.
음. 요 제가 여기서 원픽은 얘.
이거 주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요거 주문요.
우리 간석 자유시장인데 풍성 건어물 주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네. 여기 아래 번호로 여기로 전화 주셔서 전화 주문하시면 돼요.
음. 요 안으로. 예.
예.
전화 주.
택배로 신선한 상태로 간다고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전화 주시면 바로 이 전화번호 나가니까 이 전화번호로 해서 바로 전화 주시면 알아서 다 받아가지고 주문받아서 택배로 다 나가니까요. 걱정 없습니다.
네.
견과류도 포장이 지퍼팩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시-, 건조하게 이 나-, 양이 너무 많으면 개별 포장이 안 돼 있으면 딱 뜯었을 때 습기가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눅눅해지잖아.
맞아요.
이렇게 개별 포장이 다 돼 있으니까 건어물도 먹고 또 닫아놓으면 또 싱싱하게 다 먹을 때까지 아주 그냥 깔끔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무튼 그 포장 포장이 다 돼 있으니까 일단 그 집에 선물할 때도 좋고 이게 건어물이라는 게 그 상비약처럼 안주가 없을 때 요긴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오늘 이렇게 마른 안주 건어물 맛집 간석 자유시장의 풍성 건어물을 함께 만나봤습니다.
또 건어물뿐만이 아니고 또 이렇게 채소를 또 그다음에 누룽지를 또 먹기 좋게 이렇게 견과류처럼 만들어 놨으니까 견과류도 있고, 그러니까 안주가 이렇게 채소 말린 거, 그다음에 건어물 가지가지, 그다음에 견과류도 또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요거는 삼 세트로 딱 꺼내놓으면 삼 종 세트로 써놓-, 꺼내놓으면 뷔페처럼 그냥 골라서 먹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좀, 좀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추석 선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막 뭐 과일 이런 것도 좋지만 사실은 과일은 그때 다 안 먹으면 버려요.
음. 음.
근데 이런 거는 선물이 많이 들어와도 냉동실에 딱 놔두고 또 요긴하게 또 그때그때 먹으면 되니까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건 진짜 추석 선물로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이걸 냉동실에 넣어놓으면은 더 길어져요.
음, 맞아요.
물론 진공 포장이 돼 있으니까 오래 가지만 또 이제 뜯었을 때는 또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더 오래 갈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이것도 쥐포가 또 앙증맞게. 와, 쥐포 좋아하시죠?
어, 이거 좀 탐난다.
오래전에 뭐 쥐포 한번 맛을 봐야 돼.
우리 이걸 제일 먼저 먹었어야 되네.
아, 이게 아끼는 건 마지막에.
음.
쥐포를 또 쥐포 빼고 다 해놨기 때문에 자, 하나 꺼내봐요.
어, 감사해요. 레이디 퍼스트.
음, 자, 다 먹어요. 다, 다.
하나 드리고.
아, 이거 안 줘도 되는데. 음,
음.
근데 지포가
그냥 먹어도 괜찮지만 요걸 구워서 후라이팬에다가 있잖아요.
되게, 되게 투명하게 생겼어요.
음.
이 지포가.
후라이팬 넣고 한번 구워도 돼.
음.
버터 넣고 또 볶아도 되고. 그래서 먹으면 더 맛있죠.
음.
뭐 또 마요네즈 찍어서 먹으면 또 맛있죠, 이게 또 이게.
음. 간장 이렇게 해가지고 좀 드실 줄 아시네요.
음. 너무 맛있는데 뭐 하나가 빠졌어. 그 거품 나는 거 있잖아. <laughs>
아니, 뭔, 뭔지 잘 모르겠네요.
계속 안주만 먹으니까 일단 좀 짭조름해서 약간 많이 먹으니까 이때 이제 거품 나는 걸 또 한번 싹 먹어주면 그냥 저절로 또, 또 들어가는 거지.
음. 맞아요.
음.
금상첨화죠.
아무튼 먹어봤는데요. 야, 아주 그냥 간석자유시장의 풍성건어물. 아, 정말 안주로서 주전부리로, 주전부리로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간석 자유시장의 풍성건어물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은요, 전화만 거시면 됩니다. 밑에 나가는 자막에 전화만 거시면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인천 특성화시장 티비에서도 풍성건어물을 응원합니다.
풍성건어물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